지금 어, 천구백구십 년 후반 때부터 어, 이, 예, 그런 항암제로 인한 구토를 치료하는 약물들이 개발돼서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근데 실제로 이 약물이 나오기 전과 후는 치료받는 환자 입장에서는 정말 천당과 지옥입니다. 그전에는 천구백구십 년 초반기에는 항암제를 맞으면서 이 구역 때문에 맞고 난 다음 계속 시달려서 참 힘들었습니다. 바로 이제 대표적인 것이 이 오에이치티 쓰리, 이게, 어, 바로 세로토닌입니다. 어, 우리가 그런 물질을, 독물질을 먹든지 뭐 하면 위장관에서 세로토닌이 나오고 그게 뇌를 자극을 해서, 어, 구토를 유발합니다. 그래서 그거를 이제, 아, 차단하는 그런 약물인데, 이 조프란 이것이 제일 먼저 나왔습니다. 저는 지금 그것도 기억을 합니다. 아, 조프란이 나와서 약을 썼는데 그 환자가 항암제 맞고 집에 가면서 짜장면 한 그릇을 먹고 그 다음날 와서 아, 이렇게 얘기했는 거예요. 상상을 하지 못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났었습니다. 그래서 참 정말 대단한 약이다, 이래 생각을 했던 거죠. 그래서 조프란 이란 약은 일일 이 회 투여합니다. 하루 아침 저녁에 먹고, 되게 이제 특허가 풀려서, 어, 국내에 한 여섯 가지 이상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카이트릴 그런 약이 또 그 다음 나와 있고, 상, 어, 이거는 이제 원료 모형입니다. 하루 역시 두 번 복용을 합니다. 그 다음에 나제아, 아, 이것도, 어, 하루 한 알 복용을 합니다. 그런데 이 세 가지들이 거의 대부분 다, 어, 먹는 알약이 있고 주사제가 있고, 어, 카이트릴도 주사제 먹는 약, 나제아 이것도 주사제 먹는 약도 있고, 요거의 특징은 이 필름형이 나와 있습니다. 속이 뒤집어져서 도저히 뭘 삼키지 못할 때, 어, 혀 밑에 넣어서 녹여서 먹는 것이, 예, 그런 제제가 따로 나와 있습니다. 제가 이, 이 상품명을 얘기를 이렇게, 예, 구태여 나열하는 거는, 어, 실제로, 어, 환자분들이 조금 이 구역을 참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아, 항암제 맞으면 우리 속이 너글거려. 그러니까는 참다 참다, 어, 약을 먹어도 계속 조절이 잘 안 되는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이 계속 참기만 하기 때문에 결국 속이 계속 너글거리니까 먹지를 못합니다. 계속 못 먹으면 체력이 고갈이 되죠. 그 다음 바로 뒤따라오는 것이 점막염이 뒤따라옵니다. 위나 장에, 점막에, 또 구강에, 점막에 염증이 와서 아주 괴롭습니다. 그 점막염은 사실 뚜렷하게 대처할 방법이 없습니다. 그러면 한 오 일 못 먹어서 체력이 고갈된 상태에서 점막염이 와서 또 열을 고생하면 사람 완전히 퍼집니다. 그래 되면 골수 기능도 더 심하게 다치고 항암제 부작용으로부터 회복도 늦고 면역 기능도 마비가 되고 이런 악순환이 계속이 되면 항암 치료가 괴로울 뿐만 아니라 체력 소진이 돼서 부작용을 훨씬 더 막 겪게 됩니다. 그래서 환자분이 이렇게 가령 예를 들어서 조프란을 먹어서 잘 안 되는데 나지아를 처방받는 거 아무 별 의미가 없습니다. 같은 계열의 약입니다. 그 다음에 이것뿐만이 아니고 이제 또 다른 물질들이 있습니다. 엔케이 원 차단제가 있습니다. 근데 엔멘드라고, 어, 엔멘드인데 이거는 경구로 먹는 약이고, 근데 이거는 이거 단독으로 별로 효과가 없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세로토닌 차단제와 코티코스테로이드라는 호르몬제를 같이 병행을 하면 아주 뛰어난 효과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올란자핀, 이거는 정신과 약입니다. 정신분열증에 쓰고 하는 약이지만 이것이 엔멘드나 세로토닌 길항제의 효과를 상승시키는데 기가 막힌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정말 이 조절이 잘 안 되는 그런 항암 치료를 받을 때는 여기까지 쓰면은 정말 편안하게 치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대개들 병원 가시면 환자분은 아, 구역질 좀 나면 의뢰 나는 거니까는 참아야 되는 거, 이러면서 결국 영양 결핍 상태에 들어갑니다. 다음번 항암제 맞으러 갈 때쯤 의사가 묻습니다. 어땠습니까? 예, 뭐 좀 힘들었지만 견딜만 해요. 절대 그렇게 대답하시면 안 됐어요. 그럼 의사가 더 이상 약을 처방할 이유가 없는 거죠. 조금만 속이 느글거렸어도 그 사실을 분명히 얘기를 하고, 어, 편안하게 에, 구역 구토를 경험하지 않도록 처음부터 관리하여야만 전 항암 치료 과정이 편안하게 됩니다. 절대 참으시면 안 됩니다.